안녕하세요. 당뇨인 가족 여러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당뇨 요리 영상을 올리기 전에 첫 번째로 대체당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끝부분에 남편의 당뇨 관리 꿀팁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우선 마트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스테비아입니다. 이름은 스테비아이지만 스테비아와 에리스리톨이 혼합되어 있습니다. 먼저 스테비아는 설탕보다 200배 이상 달고 칼로리가 없습니다. 대신 쓴맛이 난다는 단점이 있어서 주로 에리스리톨과 혼합해서 사용합니다. 그리고 에리스리톨은 설탕의 70% 단맛이고 비교적 청량한 맛이지만 과다 섭취 시 두통과 복통이 올 수 있습니다. 시중에 스테비아와 에리스리톨 혼합 비율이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. 저는 가장 구하기 쉬운 스테비아 2%, 에리스리톨 98%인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. 다음 제품은 알룰로스입니다. 설탕의 70% 단맛이고 소변으로 모두 배출되지만 스테비아처럼 공식적인 연구 결과가 많지 않고 천연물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제 영상에서는 꼭 액체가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주로 스테비아를 사용하겠습니다. 요리할 때 대체당을 소량 사용하면 맛과 건강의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남편의 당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남편은 2016년에 제2형 당뇨 판정을 받았고 그 당시 공복혈당 160, 당화혈색소 9 이상으로 판정받았습니다. 현재는 운동을 하고 설탕 섭취를 줄여 꾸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남편의 혈당 관리 꿀팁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천천히 먹기. 음식을 천천히 먹으면 혈당도 천천히 오릅니다. 두 번째, 채소 먼저 먹고 탄수화물 먹기. 채소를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단백질 먹기. 매 식사마다 꾸준하게 단백질을 섭취하여 근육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운동하기. 남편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1시간씩 걷는 운동을 합니다. 현재 공복 혈당 100 전후로 유지 중입니다.
당뇨에는 완치가 없습니다. 평생 관리하시는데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